사랑하는 여러분, 새롭게 시작된 한 주간 여전히 어려움이 많은 세상이지만 주님과 함께 하루하루를 승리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14장 28절 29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난 직후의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배에 태워 먼저 건너편으로 건너가게 하시고 그리고 본인은 산 위에 올라가서 기도하시게 됩니다. 그런데 얼마 후 제자들이 타고 가던 배가 풍랑을 만나게 되고요. 언제 파손할지 모르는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이를 지켜보셨던 예수님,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찾아오게 되셨는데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유령인 줄 알고 두려워 떨게 됩니다. 이에 예수님 말씀하시지요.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을 듣고 나서 오늘 읽어드린 말씀에 베드로가 고백했던 고백이 나옵니다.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이에 예수님 지체하지 않고 말씀하십니다. 오라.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베드로가 용기를 내서 풍랑이 일고 있는 그 물 위로 걸음을 떼게 됩니다. 놀라운 일은 그가 물 위를 걸어서 예수님께로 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이 말씀이 끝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베드로가 그런 기적을 체험했고 놀라운 일을 경험했다는 것으로 끝난다면 참 좋았을 텐데요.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보고 걸어가다가 잠시 한눈을 팔게 됩니다. 풍랑이 일고 있는 바다를 보게 된 것이지요. 그 노을과 또한 그 바람 소리를 귀담아 들었던 것이지요. 결국 베드로는 물속에 빠져 허우적거리게 됩니다. 그리고 외치게 되지요. 주님, 나를 좀 건져주세요. 나를 살려주세요. 외치게 됩니다. 우리가 여기서 오늘 받아야 될 교훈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 말씀, 우리 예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깨닫게 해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여러분에게 당부합니다. 한번 봤으면 끝까지 보자는 겁니다. 한번 믿었으면 끝까지 믿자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그렇게 했더라면 그는 분명히 예수님과 함께 물 위를 걷다가 다시금 배 위로 올라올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시선이 흐트러지고 다른 것을 보았기 때문에 결국 베드로는 물속에 빠지고 말았던 건데요. 이와 같은 교훈을 통해 우리는 이 한 주간 살아가면서 우리의 시선을 결코 다른 데 빼앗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시 당부합니다. 한번 봤으면 끝까지 주님을 보십시오. 한번 믿었으면 끝까지 주님을 믿으십시오. 우리 주님은 충분히 우리가 믿을 만한 분이요, 우리가 끝까지 볼 수 있는 분이라는 거 기억하기 바랍니다.